안녕하세요. MobileLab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한국 시장에 곧 출시될 최신 스마트폰 스폰 Z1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델은 아직 정식으로 출시되지 않았지만 사양과 성능에 대한 정보가 벌써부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먼저 배터리 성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스폰 Z1은 5500mAh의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으며 하루 종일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속 충전도 지원하여 단 30분 만에 70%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또한 무선 충전과 역방향 충전 기능도 포함되어 있어 다른 기기를 충전하는 데도 유용합니다. 이 스마트폰은 최신 스냅드래곤 8 젠 4 프로세서를 사용하며 12GB 램과 최대 512GB 저장 용량을 제공합니다. 덕분에 멀티태스킹과 고사양 게임도 부드럽게 실행됩니다. 디스플레이는 6.9인치 아몰레드 패널로 144Hz 주사율과 HDR10 플러스를 지원해 생생하고 부드러운 화면을 자랑합니다. 카메라 성능도 놓칠 수 없습니다. 후면에는 200MP 메인 카메라, 50MP 초광각, 12MP 망원 렌즈가 탑재되어 있어 어떤 환경에서도 선명한 사진과 동영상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셀피 카메라도 32MP로 AI 뷰티 기능이 강화되어 인물 사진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운영체제는 안드로이드 14 기반의 XOS 3.0이 탑재되어 있으며 UI는 더욱 직관적이고 사용자 친화적으로 개선되었습니다. 5G, 와이파이 7, 블루투스 5.3 등의 최신 연결